근데 사실 또 고양이는 또, 또 좋은 게 저런 게 있잖아. 그 집으로 불러들일 수 있어. 우리 집 고양이 보여, 보여주려고 이제 고양이는 밖에 나가기 힘드니까 어, 우리 집 고양이 있는데 보러 오실래요? 요거 딱 한마디면 끝이거든. 집으로 오면 뭐다? 여러분들 알죠? 조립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출발할 겁니다. 누가 가져가면 경찰에 좀 신고 좀 해주세요. 여러분밖에 믿을 사람이 없어요.
자전거 무료 나눔 중입니다. 자전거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세요.
배가 너무 고프다. 근데 빨리 밥 먹고 시작해야 되겠다. 출발 준비 끝. 첫 번째 목적지는 용두암입니다. 용두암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자마자부터 아, 이가 제주도구나 하고 딱 느껴지죠. 아, 갑시다. 어, 제주 환상 자전거길. 어, 이거 그냥 쭉 따라가면 되지. 오씨. 어, 지금 뭐 가면서 보면 전부 다 렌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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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트카 다 렌트카야. 여기 근처에 뭐 맛집 없나? 난 뭐 관광지 맛집 이런 거보다는 약간 로컬 사람들이 오는 로컬 맛집 이런 거 원하는데. 아, 로컬 롯데리아. 아, 아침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비행기 타러 온다고 이거 아무것도 못 먹거든? 바이. 음, 자전거를 보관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음, 설마 훔쳐가지 않겠지. 고기국수 안 하세요? 오늘 내일 열심히 타고 이제 이백삼십 킬로미터 다 타고 힐링하면서 천천히 하루 한 백십오 킬로미터씩 이렇게 타고
오늘 어떻게 놀 거야?
용두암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레. 자, 용머리 바위. 저기 보이는 게 용두암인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나름 볼만한데? 가락쉼터 십칠 점 오 킬로미터. 어, 얼마 안 남았네. 야.
<laughs> 열로? 코코, 코코파 원산지였네 여기. 진짜 파랗다 여기. 그러니까 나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가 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보고 이게 설렁설렁 힐링하면서 갈란다. 음. 이거 봐봐, 제주도 보면 이 돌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돌담 해놨는데
저 돌담 쌓는 기술자는 듣는 게 값이다.
바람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벽을 세워놨다는데.
배우십.
지금 외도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음, 어우, 야, 좋다. 어우, 예. 야, 이건 진짜 환상이네. 어. 낚시하고 싶다. 하, 오늘 밤에는 저거 먹어야겠다. 제주도 흑돼지 뭐 이런 거 먹어야겠다.
똘삼형 제주도 라이딩 화이팅 블러드 트레일.
정육식당이랑 회센터랑 합쳐놨네. 안 쉬고 계속, 계속 달리고 있네 지금. 감사합니다. 문을 열려면 돌려서 열어야 되네. 아니, 아니. 용돈 빼고 다 바뀌었네. 사라봉, 사라봉이 어디 있는데? 자전거 행복 나눔. 어. 인증하기. 큐알코드 촬영. 오케이. 사이버 인증. 자, 잠깐 풍경 좀 보고 갑시다. 팬님들, 시원한 제주도 풍경 한번 어, 감상하고 좋은 기운 받아서 갑시다. 아니 왜 저기에 그 스키드 마크 하나가 없지? 여기 뭐야 이거? 여기 뭔가 저기 진짜 뭐지 이거? 음. 솜방망이 환경법을 강력 개정하라. 저기 그냥 들어가고 싶어. 자, 해거름 마을공원 팔 킬로미터. 들어가서 물청소하고 있나? 개인 샤브, 양꼬치, 흑돼지. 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야?
무성여행 개꿀 킬.
어, 사마귀! 밟아 죽일 뻔했네. 근데 왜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 탈수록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지? 커피 한 잔. 와, 선인장 마을이라고 선인장 다 깔아놨어 여기. 자전거 다 넘어지면 이제 바로 벌집 되는 거야. 자, 해거름 마을 공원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협재해수욕장이 해거름 마을이겠죠? 스탬프에다가 딱, 콩딱. 난 이 길을 벗어나지 않을 거야. 왜? 나는 길을 모르기 때문이지. 마추픽추.
아, 추워. 저 기억새로운 건 아니고 여기가 어디냐.
오빠 우리 바다 보러 가는 거야.
제주도에 관광 온 사람들 이거 절대 못 보지 않냐? 이게 개이득이지. 아, 아, 저 고래같이 생겼다. 아, 저 고래같이 생기지 않냐, 고래? 아, 원 플러스 원. 음. <laughs> 와우. 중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오징어. 근데 신선한 냄새가 나는데. 에, 에이, 아. 음. 바람이 계속 부니까 제주 길이 있으면 나는 갈 뿐이다. 수채화 같다, 풍경이. 오케이, 송악산. 체험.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전하게 재밌게 일어나십시오. 가보겠습니다. 그거다. 일제 지하 벙커. 제주도 던킨 도너츠 와봤나? 뭐 봤나? 오, 드론 날아다닌다. 해물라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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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우. 야, 이 경치 봐, 이거. 담배 땡기는 풍경이다, 이거는. 딱 보면서 이거 한 대 팍 해줘야 되거든. 괜찮겠지. 여기 갈비탕 하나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할 수 있다. 오늘 중문까지 간다. 꼴랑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laughs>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인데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 전방에 자신 발사. 오빤 감귤 스타일 하면서 감귤을 막 던지고 막 감귤 축제해버리기. 뭐야 이거?
제주도 오진의 한 코스에 맵이 몇 번 바뀌는 거냐? 브금도 적절한 거 보소.
감귤 주유소. 제주도에서는 기름 대신에 감귤을 넣어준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진짜였구만. 이렇게 오늘은 느그 호텔 가서 한다. 어. 야야야, 여기 봐봐. 여기. 어, 버스가 전기버스네. 우리 호텔이다. 자, 씻고 나와가지고 바로 돼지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싱크 한번 맞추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떨어지는 소리 듣고 뭐 주워 먹을 거 없나 귀여운 거 봐봐. 에? 근데 사실 또 고양이는 또, 또 좋은 게 저런 게 있잖아. 그 집으로 불러들일 수 있어. 우리 집 고양이 보여, 보여주려고 이제 고양이는 밖에 나가기 힘드니까 어, 우리 집 고양이 있는데 보러 오실래요? 요거 딱 한마디면 끝이거든. 집으로 오면 뭐다? 여러분들 알죠? <laughs> 내일 다시 자전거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어제 풍경 보여주고 또 풍경 보여준다. 이건 에바지만 여기 좋은 거만 보자. 어, 여기 좋지. 해장국 먹으러 가자. <clears throat> 해장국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힐링을 하기 위해선 파괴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힐링 라이딩 맞아. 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시원하다. 그 후후. 탄력으로 한 방에 올라가야 돼. 여기가 그 강정마을인가? I'm going. 더 가야 되나? 중문관광단지 이게 오케이. 일단 최대한 밟아서 탄력을 붙인 다음에 한 방에 득싹 올라가야겠다. 길이 뭐 이따위야. 천지연 폭포. 지연이 여기 있었구만. 아, 아, 아 다이빙 하고 싶다. 다이빙. 적어놨어. 동서남북 이렇게 적어놨네. 자, 저 뭐야? 도깨비? <laughs> 오렌지. 뭐야 이거? 에, 수상자전거? 도장 세 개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 여기가 민물이고 여기가 바닷물이 합쳐져가지고 물 색깔이 초록색이라 쌀쌀하구만. 딱!
희망은 끝났어요.
아, 애플 안 끝났어요?
네, 지금 하시려면 레드키 하시는 게 좋아요.
없네요. 네, 레드 키위요.
네, 이거
너나 먹게. 아, 근데 그 진짜 그 키위 맛있어. 공장도 가격으로 엄청 싸게 팔고.
농, 농장 가격이 공장도 없어요.
아, 공장, 농장도, 농장도.
농장.
아, 이제 성산 다 와가네요. 이제 성산 일출봉 있는 곳으로. 이거는 진짜 집을 짓다가 말았네. 근데 짓다가? 그럴 수 있어. 아, 태준아, 언제 가냐? 음, 지나쳤네. 돌아가야 돼. 와, 이거 모래 조각이라고 이게? 모래가 어떻게 있을 수 있지? 오케이. 아, 고등어구이 하나 사요. 고등어구이 만 오천 원.
네, 넌 뒤졌다.
고등어 마요? 나쁘지 않은 조합일 것 같긴 한데. 여기 화폐가지고. 도 모르고. 왜, 왜, 왜? 나는 땅콩 아이스크림도 버킷리스트에 집어넣고. 성산까지 십삼 킬로미터. 진통제 같은 거 하나 사 먹어야 될 것 같아. 수 있나? 어허.
감사합니다. 바람은 진짜 많이 분다. 안녕하세요. 평화의 섬 제주. 저까지만 가면 되는데. 음. 진짜 이악 물고 그냥 완주하려고 해도 이, 이, 저, 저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자, 십 킬로미터만 힘내서 가자. 음, 파스는 아무 소용이 없구만. 붙이고 움직이니까 아무 소용이 없구만. 자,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스타벅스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통증, 발열, 염증, 부종, 관절염, 와, 물까지. 어, 지금 의약 지원과 함께 유용한 도움을 줬습니다. 확실히 좀 나아졌거든? 진통제 먹으니까? 아, 우리 착한 어린이. 야, 이게 제일 잘 지킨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봤어요. 일출봉을 바라보면서 숙박업소를 찾아봅시다. 아, 안녕하세요. 아, 이제 태워주신다고요?
자전거 들어가. 예.
저랑 제주 돌아가실까요?
아, 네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제주시에서 지금 한 시간 걸려서 오셨다는 분이 계시는데, 아, <laughs> 여러분, 아, 이거는 타야지, 이건 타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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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브레이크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녁은 드셨어요? 오늘 저녁 생각을 한 거는 흑돼지구이인데 제주도 민도 인정한 흑돼지구이.
산에 올라가며 좀 추천해달라 네가
저는 좀 마이너한 데를 가가지고.
마이너한 데가 좋아요, 오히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 거예요. 지금 되게, 아, 잠깐만. 아니야, 지금 잠깐만.
길 맞아요, 근데. 내비.
지금, 지금 내비, 내비 길은 맞는데, 어, 잠깐만.
<laughs> 약간 분위기가.
<laughs> 잠깐만. 어, 어, 잠깐만.
<laughs>
이렇게 보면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원래 그 생선에 노출되기 쉬운 그런 환경인 사람은 생선 싫어해. 나도 그래서 부산 사람이라서 회 싫어한다.
제주도 감귤 축제 해가지고 그 스페인 토마토 축제 같은 것처럼 감귤 막 집어 던지면서 하는 그런 축제를 기획한 다음에, 아, 아, 그 토마토도 맞으면 아파요 원래.
음. 근데 감귤 맞으면 아플 텐데?
제주도에 백화점 왜 없어? 여기 백화점 있네.
백화점 없, 아니, 백화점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아, 옛날에 있다가 망했을 거예요.
아, 호텔이었구나. 저 박 저렇게 기다리고 있다.
아, 이게 뭐, 아니고.
와, 어? 그러니까 돈 사돈들이 많아. 우리 오니까 갑자기 러시 들어온대, 이 새끼들 이거.
어?
야, 아니 지금 사, 콜라인데? 야, 이건 방송이잖아, 방송. 멜젓에 딱딱 찍어가지고 껍데기 부분을 자르지 않고 해서 오겹살인데 손질 안 하고 파는 거지만 삼보다 오가 더 높다. 이런 것 때문에 더 비싸게 팔아먹고 있는 전형적인 어, 저지방 우유와 같은 그런 마케팅을 하고 있는 그런 살이다. 하지만 맛있다 이거지. 여기서 감귤피 들어가 있네. 껍질. 아, 귤 껍질 안 버리고 어디 넣는가 했더니 여기 넣었네. 그래서 이게 비싸구나. 저는 이제 호텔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시 내일 봅시다. 무릎, 무릎 전혀 안 괜찮아. 어, 지금 무릎 전혀 안 괜찮아. 어. 내 멘탈 붕괴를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어떤가 하면 안정 조정을 굉장히 소홀하게 했어. 놀라운 제주의 자연 공간이 보이는 화려한 view. 와, 이거 진짜 view 진짜 죽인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랄랄랄랄랄랄라이 랄랄라이. 쭉 가면 제주도 공항 맞지 여기? 자전거 붙일 수 있대요. 아, 본보기로 이제 전, 전손 난 거 전시 났네. 한 달 뒤에 받, 받으니까 지금 짐도 싹 다 자전거가 한 달 뒤에 도착하니까 그동안은 어, 세컨 자전거를 많이 사랑해줘야겠네. 일단 제주 공항으로 들어가자. 그러니까 비행기가 지금 네 시간 남았어. 네 시간. 제주 공항 들어갔는데 되게 후덥지근하구만. 여기 그 흑돼지 돈가스하고요. 그 카쌈 한 캔 주세요. 퍽퍽해. 제주도에서 서울 간 비행기에서는 기내식 왜 안 주는 거야? 그 모짜 새우 버거 세트 하고요. 그 치킨 한 조각. 옆에서 이상하게 안 보냐고 다 쳐다보고 있어. 대놓고 보고 있어. 저 새끼 지금 뭐 하는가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지나갈 때 카메라를 찍는 게 안 되는 걸로 알거든? 그래서 가방에 집어넣긴 할 거야. 검색대 찍는 게 아니고 켠 채로 가방에 집어넣으면 안 찍히는 거잖아. 어, X선을 이제 어, 님들이 이제 X는 다 맞는 거지. 그래서 X면 되는 거야. 아, 어, 그, 아무튼 거기서 여기 끝입니다, 여러분. 이따 봅시다. 아무튼 빠이빠이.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